유튜브를 하면서 생긴 버릇은? 안녕하세요. 12월 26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출근 중이에요. 오늘의 날씨는요, 좋아요. 맑아. <laughs> 어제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어제 실방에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실방을 두 번이나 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튜브를 하면서 생긴 버릇, 생긴 습관, 버릇이라기보다는 그냥 습관이라고 그러죠. 습관, 생긴 습관들은 무엇인가? 저는 모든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PC나 스마트폰에 손이 많이 가요. PC나 스마트폰에 손이 아주 많이 가죠. 두 번째는 숫자에 조금 연연하게 돼요. 아직까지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자꾸 숫자를 보게 돼요. <laughs> 에이, 보지 말아야지, 그냥 무뎌져야지 하는데도 어쩔 수 없나 봐요. 사람인즉 자꾸 눈에 가더라고요. 근데 처음보다는 스트레스는 좀 덜 받아요. 떨어지면은 또 올리면 되고, 떨어지면은 또 올리면 되고, 하다 보니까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뭔가 조금 감 잡았어. 에? 감이 조금 오니까 하면 되지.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모든 사물들이 다르게 보여요. <laughs> 어디를 가거나 뭐를 먹거나 그러면은 일단은 영상을 찍게 돼요. 일단은 다 꺼리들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은 느껴지실 거예요. 공감이 가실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부지런해졌어요. 부지런해졌어. 아침에 일어나서 밀린 댓글 거기에 대댓글 남기고 하려다 보니까 일찍 일어나게 돼요. 궁금하고 또 어떤 분들이 들어왔나 그리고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부지런해졌어요. 일찍 일어나고. 근데 대신에 자는 거는 조금 더 일찍 또 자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하면서 생긴 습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여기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연휴겠네요. 저는 오늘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금요일인 줄 알았어. 근데 알고 봤더니 토요일이더라고요. 연휴, 황금 연휴 3일을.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항상 출근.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딸랑딸랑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